자, 반갑습니다. 논술의 법칙 김법성입니다. 오늘은 김법성 논술의 법칙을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소개 강의고요. 어, 나름 이제 첫 소개 강의라 긴장도 되고 어, 떨리기도 하지만 여러분들과 좀 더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호흡할 수 있다면 제가 만든 이 사이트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고 어, 어떤 식으로 활용해야 될지 이 논술의 법칙 사이트에 대한 어떤 사용 설명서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저부터 소개를 드리면요. 저는 고려대 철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진짜 철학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철학과를 지원을 했고요. 논술을 가르친 경력은 한 십 년 정도 됩니다. 지금 논술의 법칙과 시간을 공유하는 대표를 맡고 있고요. 어, 이투스 정설, 뭐 아토스 논술 여기저기서 이제 지금 강의를 한 지는 십 년쯤 되었습니다. 제가 십 년 동안 이제 아이들을 만나면서 제일 중요시 여겼던 것들이, 아, 논술 공부는 일반적인 공부랑 조금 다르구나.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어, 능력 혹은 인문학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이 논술을 가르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겠구나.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들에게 깊이 있는 어떤 강의를 전달하기 위해서 아주 많은 노력을 합니다. 대부분 이제 자기소개를 하라, 강사 소개를 하라 그러면 아, 이 사람은 대학을 몇 명 보냈고 이걸 이야기하는데요. 저는 이제 논술 강사로서 제 강점을 좀 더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을 다니면서 제일 중요시 여겼던 거, 저는 이제 학교 성적보다는 사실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꼼꼼히 생각하고 사고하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교 다니면서 니체나 베르그송이나 칸트, 푸코, 공자, 노자 이런 책들을 열심히 읽었습니다. 단순히 근데 읽는 것에 머물지 않고요. 이 사람들하고 이런 사상가들하고 인문학자들과 치고받고 싸우면서 책을 읽었어요. 무슨 뜻이냐면, 아, 진짜 이 사람이 한 말이 맞나? 이 사람이 한 말이 현실에서 적용될 수 있나? 그래서 꼼꼼하게 독해하고 항상 의심을 하면서 의문을 품으면서 텍스트를 읽는 연습을 했습니다. 어, 이런 연습들이 논술 강사로서의 어떤 자질을 갖는 데는 큰 강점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도 텍스트를 읽을 때 진짜 텍스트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텍스트에 자꾸 의심을 해보고 뭔가 의문을 던져보고 어떻게 해야 텍스트를 제대로 읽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아주 강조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치열하게 싸우다 보니까 어, 제가 우연하게도 이제 어, 출판사에 잠깐 일을 하다가 우연히 아는 선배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넌 논술 강사를 하는 게 딱 맞겠다. 그래서 우연히 이제 논술에 발을 들이기 시작을 했는데요. 해보니까 진짜 적성에 맞는 거예요. 제가 읽었던 책들이 전부 다 논술 제시문으로 나와 있고요. 그런 어떤 가지고 있던 제 문제의식들이 논술 문제로 매번 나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논술을 아이들에게 이렇게 가르치는 것 자체에 대한 어떤 재미를 느끼게 되었고, 그런 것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강점들 중에서 아주 큰 강점이 아닌가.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 끊임없이 생각하게 하고 사고하게 만듭니다. 어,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나 어떤 테크닉적인 부분은 사실 금방, 금방 익힐 수 있는데요. 이런 사고하는 습관을 가지는 건 단기간에 절대 올라올 수 없죠. 그래서 제가 이런 사상가들하고 치열하게 싸우면서 논술에 나오는 거의 모든 주제, 모든 제시문들은 제가 이제 고민해왔고 내가 한 번쯤은 이렇게 사고해봤던 주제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좀 더 풍부하게 다양하게 문제에 대한 다양한 맥락 관점들을 보여줄 수 있고요. 그런 것들이 아이들이 제 수업을 좋아하게 되는 어떤 큰 이유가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십 년을 가르쳤지만 하루 종일 논술에 대해서만 고민합니다. 어, 제가 이제 사무실에, 제 연구실에는 책도 아주 많은데요. 어, 요즘에는 조금 바빠서 이렇게 책을 많이 못 읽지만 적어도 제가 논술과 관련된 기출 제시문들의 책들은 거의 다 사서 봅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아, 이런 책들을 통해서 읽어야 될 것, 포인트를 찾아내야 될 것. 물론 이제 그 책 자체를 읽는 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아이들에게 풍부하게 설명을 해주려면 가급적이면 읽어보는 어떤, 어, 습관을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는다는 건 그 자체로 중요하진 않지만 학생들이 텍스트를 읽고 그 텍스트를 풍부하게 이해하고 해석하는 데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논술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어떤 텍스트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그리고 그것을 잘 전달하는 어떤 기본적인 자질을 가졌다는 게, 이게 다른 어떤 누구보다 제 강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논술의 법칙, 이 사이트를 만들면서 도대체 어떤 방식의 어떤 교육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최근 지금 가르치고 있는 스타일은 한 오 년 전부터 가르치던 스타일하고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어, 지금 가르치는 스타일은 오 년 정도 전에 정립을 했는데요. 어, 제가 아이들에게 논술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십 년 정도 가르치다 보니까 교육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이걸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교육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정신적인 성숙입니다.
학교에 와서 혹은 학원에 와서 어떤 강사의 수업을 듣고 그 수업을 듣고 나면 반드시 뭔가 달라져 있어야 되죠. 어떤 육체적인 다름이 아닙니다. 정신적으로 뭔가 깨달음이 있어야죠. 어떤 짧은 시간이라도 수업을 듣는다고 하는 건 수업에 뚜렷한 목표가 있어야 되고 그 목표 속에서 그 이전과 그 이후가 다른 뭔가의 어떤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즉 수업을 듣고 나면 무언가 배웠다는 것을 학생이 느끼도록 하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수업에서 추구하는 목표는 아이들이 짧은 시간이라도 심지어는 인터넷상에서 만난다고 할지라도 아, 제 수업을 듣고 나서 아, 뭔가 얻어가는 게 있었으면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하려고 상당히 노력을 하고 그게 어, 교육의 본질이 아닐까. 어, 그, 아, 아무리 얻어가는 게 많다고 하더라도 근데 아니 수업이 하나도 재미없으면 머릿속에 들어오나요? 그래서 학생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일상의 경험과 사례를 아주 아주 조금 많이 드는 편입니다. 그래서 실제 대학 논술 문제 제시문들은 조금 까다롭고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까다롭고 어려운 제시문들을 어떤 식으로 하면 조금 쉽게, 어떤 식으로 하면 이것들이 일상의 문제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를 조금 더 보여주는 방식으로 설명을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일상의 구체적인 사례를 최대한 깊이 있게 어떤 철학적인 어떤 심도 깊은 논의를 따져가면서 제시문을 독해하고 문제 상황을 점검하는 방식으로 수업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깊이 있는 독해, 제가 아주 아주 강조하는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깊이 있는 사고 연습을 하고 나면 이제 아이들에게 필요한 게 있죠. 어떤 기술적 방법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고의 근본 원리라는 어떤 압축 강의가 제 수업에 있는데요. 이런 기술적 방법들은 사실 한 사 주 정도만 공부하면 충분히 연습할 수 있습니다. 즉 어, 요약은 어떻게 쓰고 비교는 어떻게 하고 이런 기술적인 방법들은 어떤 곳을 가든 어떤 학원을 가든 금방 익힐 수 있어요. 근데 이 기술적인 방법만 가지고서 탁월한 글을 쓸 수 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아, 비교는 이렇게 쓰고 자기 견해는 이렇게 쓰고 어떤 식으로 써야 되는 것을 익힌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 쓰느냐? 그건 전혀 다른 문제라는 거죠. 왜 그렇죠? 시험에 봐서 제시문을 보면 이해가 안 되는데, 독해가 안 되는데요. 그래서 정확하게 독해하고 그 독해한 것을 어떤 식으로 풀어낼까? 최대한 빠른 단기간에 압축적으로 기술적인 방법은 익히고요. 그것을 효과적이고 아주 컴팩트하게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논술을 가르치면서 중요하게 여기는 건 진짜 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깊이 있는 사고만을 중요시 여기냐? 깊이 있는 사고를 대학이 묻고 있습니다. 진짜 아이들의 합격을 하려면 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의 글을 써야 되는데 그 정도 수준의 글을 쓰려면요, 어, 이 학생이 정말 깊이가 있는 아이구나라는 느낌이 들도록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방식의 수업을 선택한 이유는 입시에 최적화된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논술의 기본 원리 압축 강의를 듣고 그 이후에는 어떤 식으로 깊이 있는 사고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 연구, 깊이를 드러내는 글쓰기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어떤 논술의 포인트입니다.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한 번을 들어도 뭔가 조금 깨달음이 있도록 하고요. 그 깨달음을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깊이 있는 글쓰기로서 나타낼까? 이게 제가 중요시 여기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논술의 법칙, 아, 이제는 조금 제대로 된 논술 교육을 해보자. 제대로 된 어떤 어, 깊이가 있는 글을 쓰는 연습을 해보자. 아직까지 공교육도 그렇고 사교육도 그렇고요. 체계화된 논술 교육 커리큘럼이 완성된 곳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이제 학원에 가거나 이제 하면 아, 우리는 체계적으로 뭐 이렇게 설명을 하겠지만 사실 학생의 눈높이에 맞는 체계화된 이런 교육을 하는 곳은 잘 없어요. 십 년을 가르치면서 사실 저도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왜 아쉽냐면 어, 아이들이 약한 부분이 다 다르거든요. 부족한 부분이 다 달라요. 근데 논술의 어떤 어, 공부를 해야 될 범위라는 것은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아이들마다 문제가 되는 부분이 다 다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관되게 아이들을 많이 모아놓고 수업을 하게 되면 항상 어떤 표준화된 수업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아이들의 문제는 다른데 특정한 어떤 아이들을 보완해 줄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논술의 법칙을 통해서 개별적으로 보완해야 될 부분들을 정확히 구별하고 그것들을 인강으로 대체함으로써 아이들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려고 한 겁니다. 어, 제대로 된 논술 교육을 하자라는 말은 뭐냐? 대학이 요구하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체계적인 교육을 하자. 대학은 매번 뭘 요구합니까? 독해력, 이해력, 사고력, 논증력, 창의력 이런 것들을 요구한다고 매번 논술 가이드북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건 뭐죠? 매번 그냥 쓰고 첨삭받고 강의 듣고가 다 합니다. 그게 아니라 사고력이 필요한 학생들은 사고력을 연습시켜야 되고 쓰기가 필요한 학생들은 쓰기를 연습시켜야죠. 근데 이게 잘 안 됩니다. 대부분 학생들이 논술은 해도 안 된다. 해도 결과가 잘 안 나온다. 너무 어렵다. 이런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대부분 아이들이 어떻게 하냐면 시험에 임박해서 쪽집게식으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단기 특강 한 이 개월, 삼 개월 정도 그냥 단기적으로 바짝 해서 나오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진짜 논술이 로또가 되는 거죠. 어, 그렇게 하는 것들은 장기적으로 볼 때 내 그 미래를 그냥 운에 맡기는 결과, 즉 충분한 대비를 통해서 내 미래를 설계하는 것이 아니라 운에 맡기는 거죠. 그건 이제 어, 미래를 설계해야 될 학생들의 어떤 자세나 태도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제 제가 고이 수업을 하고 있는데 어, 학부모님 한 분이 자기 첫째를 보내보니까 이렇게 임박해서 해보니까 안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일찌감치 보내서 준비를 시키더라고요. 어, 실제로 상위권 대학의 한 사십 퍼센트는요, 논술로 뽑습니다. 상위권 대학의 사십 퍼센트는 논술로 뽑는데, 그러면은 만약에 이걸 이런 식으로 시험에 임박해서 쪽집게식으로 공부하면 사십 퍼센트를 버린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제 그 논술을 체계적으로 공부하지 않더라도 워낙 지적 능력이나 사고 능력이 탁월해서 논술을 단기간에 준비해도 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은 기본적인 사고력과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죠. 근데 대부분 학생들은 그런 걸 갖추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미리미리 준비해 두는 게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논술의 법칙을 만들게 된 이유도 학원에서도 심지어는 체계적으로 공부하지 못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쓰고 첨삭받고 강의 듣고 끝이거든요. 쓰기, 첨삭, 강의 듣고 끝이에요. 자기의 약한 부분을 보완할 방법이 없죠. 자기의 약점을 보완할 방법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저는 어, 온라인 강의가 됐건 오프라인 강의가 되었건 어, 학생들의 필요한 강의들을 나, 너는 이거 이거 들어라 라고 이렇게 정확히 지적을 해주고 다음에 어떤 프로세스로 공부를 해야 될지 정확히 가이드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들에게 논술의 법칙을 만든 가장 큰 이유는 제발 체계적으로 공부하자. 이제는 논술 공부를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시대는 조금 벗어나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체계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 논술의 법칙을 조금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체계적으로 하느냐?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은 평가 시스템이 있습니다. 물론 이 평가 시스템이 뭔가 복잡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한 1시간 정도 내에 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논술의 실력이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지를 평가하는 어, 시스템이고요. 한 1시간 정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투자하면 어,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평가를 하고 이 평가에 따라서 학생이 들어야 될 어떤 커리큘럼, 수업에 대한 안내를 합니다. 그 수업을 통해서 학생이 쓴 글들을 첨삭을 하고요. 첨삭을 통해서 어, 이 학생이 어떤 강점이 있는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따져본 다음에 어, 최종적으로 수시에, 어, 수시에 어떤 대학을 지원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바람직한지를 가이드합니다. 어, 전반적으로 논술의 법칙은 온라인 인강 사이트지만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수시 논술 전형의 체계적인 관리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학이 요구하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일, 이 학년들은 앞으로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될 것이며 삼 학년은 어떤 식의 남은 기간 동안에 최적화를 하는 것이 합격할 확률을 가장 높이는지를 어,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대학에서 요구하는 능력을 갖추기 위한 체계적인 교육을 하기 위한 어떤 커리큘럼이 이런 식으로 짜여져 있다, 프로세스가 짜여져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평가 같은 경우에는요, 학생의 실력에 따라서 논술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가이드합니다. 어, 레벨을 일부터 칠까지 나누어 놓았어요.
그래서 일 정, 일은 아주 이제, 이제 막 시작하는 논제와 제시문을 분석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잘 모르는 단계고요. 이제 이, 삼, 사 단계는 조금 기본이 갖추어져 있는 단계, 칠 단계 정도면 이제 한 세 개 정도는 합격할 수 있는 단계를 제가 이렇게 나누어 놓았고요. 이 나누는 단계의 기준이 아주 명확합니다. 그래서 어떤 논리적 사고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어, 합리적 사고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대학에서 요구하는 사고력에 조금 디테일하게 나누어 놓고 각각의 분야마다 학생들이 갖추어야 될 어떤 능력들에 따라서 레벨을 나누기 때문에 아마 이 레벨에 따라서 공부 전략을 세운다면 어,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좀 더 명확하게 알지, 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체계적인 커리큘럼, 그래서 커리큘럼 안에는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 사고력, 유형, 워크북, 심화, 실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사고력은 아이들이 논술에서 요구하는 갖추어야 될 사고력을 연습하는 단계고요. 유형은 대학에서 요구하는 요약, 비교, 설명, 비판, 자기견의 문제 해결 이런 유형들을 연습하는 겁니다. 요거는 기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고력이 갖추어져 있지 않은데 유형만 뒤따 연습한다고 되냐? 그건 아닙니다. 그죠? 어, 사고력을 잘 갖추고 나서 이 사고력을 보기 위해서 유형을 묻죠. 근데 학생들은 유형에 맞는 어떤 기술적인 부분만 공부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른 논술 공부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아이들에게 어떻게 사고가 드러나는 글쓰기를 시킬 건가, 사고가 드러나는 어떤 유형에 따른 글쓰기를 할 것인가, 이게 가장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워크북 같은 경우에는 이 사고력과 유형을 단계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삼십 일 삼십 분 프로그램입니다. 어, 삼십 분을 삼십 일 동안 하면 기본 과정과 심화 과정을 마칠 수 있습니다. 이 심화 과정에서는 어, 사고력과 유형에서 조금 약한 부분, 주제, 개념, 그리고 쓰기, 요약 뭐 이런 부분들을 어, 자기가 약한 부분만 특화시켜서 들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실전은 대학에서 요구하는 논술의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대학에서 실제 기출 문제를 연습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고삼 학생들은 주로 어, 실전을 들으면 되고요. 어, 고일, 이 학생들은 사고력 유형부터 해서 실전까지 이어지면 되겠습니다. 자, 첨삭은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쓴 글이 있다면 온라인 홈, 온라인에 들어가서 동영상 첨삭과 온라인 첨삭을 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첨, 어, 첨삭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오십 명 내외 정도만 제가 직접 관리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전자칠판 보이시죠? 이 칠판에 학생의 글을 띄워놓고 지금처럼 판서를 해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글의 문제점이 뭔지, 텍스트를 얼마나 잘못 읽었는지, 논제와 제시문은 정확히 파악했는지를 이렇게 강의 형태로 찍어서 학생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온라인 첨삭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이 쓴 글을 어, 사진이라든지 뭐 스캔이라든지 아니면 워드라든지 다양한 형태로 올리면 거기에 한글로 타이핑을 해서 디테일하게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 대안들을 제시할 방법입니다. 어, 당분간 온라인 첨삭은 이제 어, 온라인 첨삭보다는 동영상 첨삭을 제가 주로 할 생각인데요. 어, 온라인 첨삭은 어, 학생들이 서면으로 보기 때문에 이게 이해도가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온라인 첨삭보다는 동영상 첨삭을 당분간에는 조금 더 자세히 할 생각입니다. 어, 이 동영상 첨삭과 온라인 첨삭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 요걸 발견해야 되고요. 이 문제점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첨삭을 하고 나면 제가 다음에 써야 될 글들을 대략 정해줍니다. 다음에는 이러이러한 글들을 써보는 게 너에게는 더 도움이 되겠다. 그래서 첨삭을 통해서 내 자신의 문제점과 한계를 조금 극복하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를 조금 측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상담 같은 경우에는 이 앞부분에 했던 것들을 쭉 종합해서 고삼 학생들이 어떤 공부를 하는 게 가장 최적화되고 가장 바람직한지, 고일, 이 학생은 앞으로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더 어, 효과적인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보통 상담, 수시 상담을 하면 대부분이 학생들의 논술 실력을 모르기 때문에 상담하시는 분들이 대략 이런 이런 데를 넣어라 라고 추상적으로 이야기해 주는데요. 저는 아이들의 글을 최소 세네 개 정도를 확인을 한 다음에 세네 개가 확인이 안 되는 친구들에 대한 상담은 하지 않습니다. 세네 개 정도를 확, 확인을 한 다음에 그걸 토대로 대면 또는 전화로 상담을 해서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 한 개, 그런 것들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남은 기간 동안은 어떻게 해야 되며 앞으로 원서를 넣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수강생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글들이 있기 때문에 어, 글을, 그 글을 보고 이야기를 할 것이고요. 어, 수강생이 아닌 경우에는 반드시 학생글 세네 개를 저한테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토대로 가이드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논술의 법칙, 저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냐면요. 어찌됐건 제대로 된 논술 공부를 조금 해보자, 이번 기회에. 그리고 이러한 제대로 된 논술 공부를 어, 합리적인 가격에 전국 어디서나 받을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이 사이트를 잘 활용하면 큰 돈을 들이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입시에서 원하는 어떤 논술에 대한 정보, 논술에 대한 어떤 가이드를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력이 있음에도 체계적인 공부가 부족해서 합격하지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합격할 수 있는 그런 노력하는 공간이 되려고 하는 게 제가 논술의 법칙을 만든 어떤 이유, 논술의 법칙이 하고자 하는 어떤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논술의 법칙을 이렇게 만들려고 구상한 거는 사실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일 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 이때까지 쌓아온 모든 어떤, 어, 논술에 관련된 저의 어떤 연구 결과 성과들을 여기에 다 쏟아부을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고 궁금한 것들 많이 질문을 해주시면 충분히 논술에 있어서 큰 도움을 얻어갈 수 있는 사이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상으로 김법성의 논술의 법칙에 대해서 간략한 소개, 사용 설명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